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일반적인 막걸리를 빚는 과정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술을 만들려면 당이 있어야 되죠.
네.
당을 효모가 먹어서 알코올이 나오죠.
네.
간단하게. 과실의 경우 이미 가지고 있는 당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효모를 넣으면
바로
자, 알코올이 나오는데.
술이 나와요. 이걸 단발효라고 해요.
아, 단발효.
단순하게 당과 효모, 단발효.
네.
근데 곡주를 만들면 맥주도 그렇고 지난주에 본 막걸리, 쌀로 만드는 쌀술도 그렇고 전분질을 쪼개서 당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첫 번째 과정이 당화예요. 그 다음에 당화를 가지고 당화가 된 설탕을 가지고 효모한테 얘네를 먹이로 줘서 알코올을 뿜게 만들죠. 네.
네네.
그걸 복발효라고 해요. 당화 다음 발효가 일어나는 것을 복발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와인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단발효고 바로 이제 발효가 되니까, 곡물로 만드는 술은 한번 당화를 시키고 발효로 가야 되니까 이건 복발효다.
네. 단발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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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발효. 네. 자, 근데 여기서 복발효가 두 개로 나눠져요.
좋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맥주의 경우 지난번에 우리 얘기했듯이 먼저 당화를 시키고 당화를 시켜서 단 물에다가 효모를 넣어주면 알코올이 되잖아요.
네.
그거를 단행복 발효라고 해요. 각 단계가 따로 이루어지는 단행복 발효.
네.
네. 맥주의 경우
그러니까 일단 몰트에, 그죠?
네.
그거를 이제 물에다 넣어서
넣어서 네, 매싱을 해가지고
발효, 아, 그러니까 그것도 발효라고 해야 되나?
당화.
당화.
당화시키고 그 다음에 순서로 이제 발효로 가고.
아, 그러니까 당화랑 발효가 좀 헷갈려. 그래, 당화 따로,
그렇죠.
당화 따로, 발효
네, 네, 맞습니다.
발효 따로.
따로,
네.
오케이, 됐습니다.
단행복 발효. 네.
재료가 이동합니다.
단행복 발효. 아,
네.
여기 stage A에 있다가 stage B, stage C로 이동을 하는데
네. 네.
오케이.
막걸리는 하나의 스테이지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
네. 그래서 이제 서론이 끝나고 우리 선조들이 술을 빚던 방법은 병행복 발효라고 해요.
네. 병행복 발효.
네.
그거는 이제 옮기지 않고,
당화와 발효가 동시에 일어나요.
아,
네. 그래서 당화와 발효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발효제가 대표적인 것이 우리 전통 누룩이에요.
누룩.
네. 네. 그래서 이제 간단히 말하면 막걸리 같은 경우 쌀을 증자를 시켜서 쌀을 이제 얘네가 당분으로 쪼개지기 더 쉬운 상태로 쪄가지고 물 넣고 누룩 넣으면 술이 된다라고 말해요. <laughs> 물론 그렇게 간단하진 않지만 그 이유는 누룩에는 당화효소와 그 다음에 발효 효모가 동시에 같이 들어있기
아, 붙어 있어요.
네, 뭉쳐 있는 상태죠.
때문이에요. 네. 네.
아,
이게 아주 고유한 되게 특이한 우리나라의 주조 방법이에요. 지역마다 집집마다 누룩에 따라서 술 맛이 달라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우리나라에서 누룩은 결국 이제 한국 술의 때로하다라는 이제 그런 말을 많이 하죠.
아,
네.
그러니까 누룩이 어느 동네에서 만들어졌냐가 그 동네의 어떤 특성을
네.
그 균이 그죠.
고유하게.
네.
예.
네.
간단하게 이제 다시 정리하자면은 우리나라 술은 맥주와는 다르게, 그죠? 당화와 발효의 과정이 이제 나뉘지 않는다는 말씀 다시 드립니다. 이 누룩만 넣으면은 이 곡물을 당화도 시키면서 바로 이제 발효까지 이제 이루어지는.
발효가 이루어지죠.
네.
아니, 얘가 한마디로 치트키네요, 한마디로.
네. 엄밀히 말하자면 초반에는 당화가 조금 더 많이 일어나고요.
네.
후반에는 발효가 조금 더 많이 생기죠.
아, 네.
이제 네.
우리 찡겨란 아나운서님 빵 만드실 때 맥주지 넣어서 하시는데 이게 누룩을 한번 넣어서 해보시는.
아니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들어가지고 뭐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천연 효모도 지금 얘기 들으면서도 되게 비슷하다 싶었는데, 이게 여튼간에 제가 이 천연 효모를 만드는 과정도 뭐 제가 뭐 전문가처럼 막 그 학구적인 지식이 막 풍부한 건 아니지만 여튼 그 과정이 되게 웃긴 게 물, 밀을 섞어놓고 약간 공기에 노출을 시켜놔요.
아,
네.
그러면은 이게 공기 중에 있는 효모, 예, 그것들이 받아서 어느 순간 얘를 한번 저어두고 뒀다가 또 저어두고 뒀다 하다 보면 얘가 보글보글보글하는 그 순간이 생겨요.
균을 빨아당기는 거구나.
그때 얘한테 이제 물이랑 밀을 더 주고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그걸 점점 점점 키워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되게 웃긴 게 제가 지금 한 300m 옆으로 이사를 왔어요. 근데 맛이 달라요.
음.
아.
이게 너무 희한하죠.
우리나라 술은 다 그러면은 누룩을 이용하는 건지.
아, 그렇지 않죠. 옛날에는 그랬죠. 근데 이제 조금 더 공장화되고 산업화되면서 대량으로 술을 만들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생산이 필요하게 돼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균을 추출을 해가지고 따로 배양을 해서 필요한 당화 효소, 그러니까 당화나 이제 술을 만들 때 필요한
그 국균.
음.
국균, 걔네를 배양시켜요.
아.
그래서 이제
변수를 좀 더 통제할 필요가 생긴 거군요.
그렇죠. 누룩 속에 온갖 잡균들이 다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뭐 우리 지난 시간에 맥주 시간에는 효모를 이제 배양을 해서 통제한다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우리는 효모가 아니라 국균을
네.
균, 네. 네. 1960년대 이후로 공장형으로 이제 우리가 대량 막걸리를 생산하게 될 때 가장 많이 사용한 게 입국균이에요. 입국균은 주로 백국을 접종시켜가지고 만든 그런 이제 쌀을, 찐 쌀에다가 그걸 넣어가지고 얘를 배양을 시켜요. 그러면은 이 특징이 약간
특징이 어때요? 누룩을 넣었을 때랑은 어떤 특징이 있죠?
우리가 지금 흔하게 막걸리 맛이라고 느끼고 있는 약간 시큼하고 감칠맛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 백국균이 약간 구연산을 형성하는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 힘이 세요. 가지고 약간 구연산의 상큼한 그런 산미가 있어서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장수 막걸리에서 느끼는 그 맛. 그렇죠.
근데 아까 얘기하시면서 조금 좀 궁금했던 게 누룩은 효모까지 붙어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입국은 효모는 안 붙어 있나 봐요.
안 붙어 있고요. 주로 이제 입국 이제 이나 또 다른 이제 개량 누룩을 사용하는 그런 경우는 효모를 따로 투입을 하죠. 네.
그러니까 지금 입국이라고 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역할은 당화다.
당화인. 그 이후로 뭐 개량 누룩이라는 게 또 나왔어요. 그 밀가루나 밀껍데기나 요런 그 배지를 살균을 해요. 그러니까 오염의 소지가 적게 만들어 준 다음에 배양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당화제로서 이제 얘는 좀 고소한 맛을 내는 개량 누룩이 있고요.
계량 누룩.
네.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올라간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요즘에 좀 많이 사용되는 정제효소제라는 게 있는데, 네.
정제 효소.
정제효소제는 얘네를 이제 배양을 한다고 했잖아요. 배양을 한번 하고 거기서 효소만 추출을 해요. 또. 그래서 당화력이 엄청 강해요.
음.
와, 그러니까 자,
그럼
네.
우리가 지금
대량 생산할 때
예, 너무 좋죠.
네. 네.
좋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대부분 요즘에 사실 공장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그 조합은 입국, 정제효소, 효모, 그 다음에 누룩가루.
네. 정진. 음.
사실은 이제 양조장마다 술 만드는 곳마다 어떤 발효제, 당화제를 믹스하는지 블렌딩이 약간 영업 비밀처럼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이제 레시피 생기는 거죠.
네.
레시피.
그래서 사실은 그 발효 및 당화제를 그냥 국이라고 통일해서 써도 되거든요.
그냥 국.
어.
근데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요즘 자주 보이는 것이 나는 전통을 고집해서 전통 누룩만 쓴다.
음.
그러면 전통 누룩 내지는 누룩 내지는 곡자라고 써 있어요.
음.
씨막걸리는 보니까 누룩 따로 써 있고 계량 누룩 따로 써 있고 막 이러던데요.
네, 저도 다 분리해서 쓰는 이유는 뭐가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저는 전통 누룩 쓰고 개량 누룩을 쓰는데 정제 요소를 안 쓴다는 걸 돌려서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쓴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음. 음. 음.
아하.
네.
자, 그럼 이 네 가지는 당연히 맛이 다 다르겠죠.
그렇죠.
똑같이 쌀로만 빚었어도 이 네 가지를 그러면 시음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네 가지를 완전히 그냥 전통 누룩만 사용하고 입국만 사용하고 정제효소만 사용하고 이런 술은 거의 없어요.
네. 네.
근데 메인이 되는 이제 그 발효 당화제를 사용한 그 특징이 도드라지는 술을 가지고 왔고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gasps> 네 가지 술을 먹어봐야 됩니다.
네.
네.
준비되셨습니까? 찡길 아나운서?
전 이미 듣다 취했어요. 지금 입국 이미 먹어보고 막 <laughs> 개량 누룩 전통 누룩.
아, 그죠.
술술술술술술 말말말말말말 말술남녀.